인사하고 경례. 자, 준비. 아이!
아이,
아이 해야지. 이야! 하! 에? 더 세게. 아! 와! 와! 우후! 경례. 자, 준비. 발로 찰 거야. 발로 찰 거야. 아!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아! 하나, 소라.
응?
Which language do you like the best? Korean, Japanese, English, and French.
French. French.
I don't know French. Let's speak in Korean.
Okay.
Okay, okay, yeah! 놀자! Fight! 우, 우, 와! 우. 오, stretch. 하나, good. <laughs>
소라 맞으세요.
오, 소라도 잘하는데? 어이! 우와! <laughs> 어이! 이야, 오케이. 소라! 이야! 하나! 오, 우와! 우와! 잘한다. 우와! 두 번. 이야, 성공! 소라, 소라, 이야! 성공! 하나, 이야! 그렇죠! 이야, 성공!
재밌어.
언니, お姉ちゃん, sister,
언니, 오네짱, sister, grand sœur.
고세.
아, 잠깐만.
하나, 언니 언제 와 French, in French. 아, 일본말 쓰면 삼촌 못 알아들어.
Français,
아, 이 친구들 막 4개국어를 섞어서 막 하고 있습니다.
Il est où, sœur? Il est où, ton grand sœur?
아, 이대우도 고세?
Il est au où?
이, 에, 오, 우, 고, 세.
Grand sœur. Grand, il est où grand sœur?
이, 에, 우, 고, 세. 언니 언제 와? 이네구세. 틀렸어?
아니.
맞아?
아니.
해봐. Do it.
응?
Quand grand sœur il va venir.
어?
Quand grand sœur qui va venir.
Go, go, 서, 기, 바보니?
Quand grand sœur va venir.
아, 너무 어려워. 아니, 언니. 고쉐.
Grand sœur.
고쉐. 하나짱, 하나짱. 아, 우리 조카들 지치지 않습니다. 이제 종목을 바꿔서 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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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설아,
응?
do you want some ice cream? 쭈쭈바. <laughs> What is 쭈쭈바? Just a moment. 짜잔! This is 쭈쭈바. Korean ice cream. <laughs> 뽕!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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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도와줘! Papa! Dad, 도와줘!
Try again. 1, 2, 3. 1, 2, 3. Yep. Oh. Break. 하나. 쭈쭈바 처음 먹어본 느낌이 어때?
오이시.
프랑스 말로 해주세요.
C'est bon.
C'est bon? <laughs> 왜 프랑스 말을 이렇게 어려워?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맛있다? C'est bon? <laughs>
No.
오케이, 파이트! 우후, 우후. 아, 부끄러워요?
응? 언니같이.
오늘 태권도 체험하고 가자.
응?
설아도 태권도 배우고 가자. <laughs> 부끄러워? 응? 9살, 6살. 관장님 조카인데 캐나다에 살아요. 캐나다에 살다가 이제 한국에 놀러 왔는데 오늘 관장님 보러 태권도장 와서 같이 수업 한번 해보고 그렇게 갈 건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우와, 하나는 유연성 너무 좋다. 셋, 일곱, 여덟, 아홉.
넷. 이야, 잘한다. 다섯. 여섯. 초. 복귀되어 경례. 바로. 아이! 아이! 딱딱딱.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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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쉴까?
시카스 뭐예요?
집 가서?
응?
아니, 쉴까? Take a break. Break time. Okay? Do you want a break time? Yes.
언니.
아니, 근데 언니 캐나다 가면 너네가 놀아줘야 돼.
가자. 먹고 싶은 거 골라. 음료수도 고르고 과자도 고르고.
だけどこれも硬いな。
자꾸 삼촌 못 알아듣게 일본말만 쓰고. 치. 한 개만 산다는 거 엄마한테 얘기해 준다 그러고 요만큼 골랐습니다.
에, 안 봐, 안 봐. 안 봐.
<laughs> 오늘 재밌었어?
네. 네.
내일 삼촌이 데리러 갈게. I'll be back tomorrow. 응. 아침부터 태권도 하는 거야?
고!
오, 태권도 좋았어?
하나, 네, 좋았어.
둘, 다섯,
넷, 다섯, 여섯, 여섯.
<laughs> 집에 가는데 기분이 어때?
좋아해요.
좋아?
많이 많이 좋아하니.
아, 많이 많이 좋아?
아니.
아니면 한국이 많이 많이 좋아? 응?
저 먹고 싶.
아, 삼촌 보고 싶어. 삼촌이
뭘까? 태권도 해보고 싶어.
돈 많이 벌어서 캐나다 갈게.
네. 언니 같이.
아, 언니도 같이? 알았어요. <laughs> 삼촌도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 하나, 소라, 가지마.
안 돼. 안 돼.
가지마.
안 돼.
삼촌이랑 살자. 가지마.
안 돼. 도와주세요, 언니 같이.
언니하고 같이 캐나다 갈까?
네.
알았어요. 잘 가고 나중에 만나. 안녕. 안녕.